내일은 다르다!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그녀는 삶의 무게에 짓눌려 하루하루를 겨우 버티고 있었다. 혼자 아이 둘을 키우며 두 개의 일을 병행하는 그녀의 하루는 새벽 5시에 시작되어 밤늦게 끝났다. 내일이 달라질까? 아니, 내일도 오늘과 똑같겠지. 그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그렇게 지쳤던 하루를 간신히 넘기곤 했다. 그날도 다른 날과 다를 바 없었다. 작은 식당에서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그녀는 멀리서 버스에 오르려는 한 할머니를 보았다. 할머니는 손에 무언가를 들고 서둘러 버스를 향해 뛰었지만 결국 문은 그녀의 코앞에서 닫혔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다가가 말했다. 할머니, 괜찮으시면 제가 다음 버스 올 때까지 같이 있어 드릴게요. 그녀의 말에 할머니는 고맙다는 듯 웃으셨다. 이 나이에 뛰어봤자 소용없구나. 참, 너도 힘들 텐데 여기 있어줘서 고맙다. 잠시 후 할머니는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 그녀에게 건넸다. 이거 받아. 네가 내게 시간을 나눠줬으니 나도 너에게 이걸 나눠주고 싶구나. 그것은 빛바랜 손수건에 쌓인 한 조각의 빵이었다. 그녀는 정중히 사양하려 했지만 할머니는 강하게 권했다. 이건 그냥 빵이 아니야. 내가 힘든 시절에 한 조각씩 아껴 먹으며 버텼던 빵이야. 이걸 보며 내일은 다를 거라고 스스로 다짐했단다. 그날 밤 그녀는 집에 돌아와 할머니가 준 빵을 천천히 입에 넣었다. 짭조름하고 약간 딱딱한 빵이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녀는 그 빵을 씹으며 속으로 다짐했다. 내일은 다르다. 오늘과 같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난 다르게 만들어갈 거야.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하루의 끝에 자신에게 약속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고 작은 변화들을 하나씩 시작했다. 일을 마친 후 책을 읽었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다. 몇 년이 지나 그녀는 더 이상 두 개의 일을 병행하지 않아도 됐다. 직장에서 인정받아 승진했고 아이들은 밝고 건강하게 자라주었다. 그녀는 지금도 힘든 하루가 있을 때마다 할머니가 준 빵과 그 말, 내일은 다르다 라는 말을 떠올린다. 그녀는 자신만의 신념을 마음속에 새기며 또 한 번 미소를 짓는다. 내일은 분명 오늘보다 더 좋은 날이 될 거야. 이 이야기는 작은 친절이 큰 변화를 만들고 힘든 순간에도 희망을 품는 마음이 삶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남편이 변했다. 결혼한 지 10년 차 그녀는 더 이상 남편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완벽했다. 아침이면 달콤한 인사를 나누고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남편은 점점 무심해졌다. 어쩌면 사람이 변하는 건 당연한 걸까?
그녀는 혼자 속으로 되뇌며 익숙함에 스스로를 달래곤 했다. 어느 날 그녀는 서랍 정리를 하다 결혼 초 남편이 써준 편지 한 장을 발견했다. 내가 늘 너에게 고마운 남편이 되겠다. 사랑하고 또 사랑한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마음이 먹먹해졌다. 그땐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날 밤 그녀는 조심스럽게 남편에게 말을 꺼냈다. 요즘엔 우리가 정말로 함께 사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 당신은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도 더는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남편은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그녀의 진심을 느낀 듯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 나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했는데 너를 많이 놓쳤나 봐. 그날 이후 남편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출근길에 그녀가 좋아하는 커피를 사다 주고 저녁엔 잠시 시간을 내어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다. 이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는데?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미소 지었다. 그녀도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고마워. 요즘 당신이 나를 다시 봐주는 것 같아서 좋아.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변했다고 하기엔 부끄럽지만 지금부터라도 다시 시작하고 싶어. 10년차 부부의 일상은 여전히 바빴지만 그 속에서 작은 변화들이 생겨났다. 함께 마시는 아침 커피, 저녁에 나누는 짧은 산책, 그리고 가끔씩 꺼내 읽는 오래된 편지. 남편은 다시 그녀의 곁에 서 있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당신 정말 변했어. 남편은 손을 내밀며 대답했다. 변한 게 아니라 원래 내가 돌아온 거야. 이 이야기는 시간이 흐르면서 잊혀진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 찾아가는 부부의 따뜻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변화는 어렵지만 사랑을 위해 노력하는 작은 마음이 큰 기적을 만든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픔을 어루만지기까지. 수지는 오랜 시간 아픔 속에 갇혀 있었다. 몇 년 전 그녀는 갑작스러운 사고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다. 처음엔 그저 견디기만 하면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아픔은 더 깊어졌고 세상은 무미건조하게 느껴졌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그녀는 누구와도 나누지 못한 질문을 마음속에서 되뇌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동네 작은 공방에서 힐링을 위한 도예 수업이라는 광고를 보았다. 사실 별다른 기대는 없었다. 손을 움직이면 마음이 가벼워질 거예요. 수업을 지도하던 선생님의 한마디에 수지는 묵묵히 진흙을 빚기 시작했다. 뭐라도 해보자는 마음이었다. 작은 흙덩이를 손끝으로 만지는 동안 그녀의 마음속에 숨어있던 기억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흙을 누르며 느껴지는 저항감, 손끝에서 차갑게 전해지는 촉감은 어딘가 위로처럼 느껴졌다. 한참을 그렇게 몰두하던 수지는 문득 눈가가 촉촉해져 있음을 깨달았다. 마치 오래된 기억의 아픔이 흙 속으로 스며들어 사라지는 듯했다.
수업이 끝난 뒤 선생님이 다가와 말했다. 도예는 단순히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마음을 빚는 과정이에요. 흙을 만지며 자신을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요. 그 말은 그녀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들었다. 그날 이후 수지는 매일 공방에 나갔다. 작은 접시부터 컵, 화병까지 손으로 빚으며 그녀는 점차 자신의 상처를 마주하기 시작했다. 내가 이렇게 상처받았다는 걸 이제야 인정하게 됐어. 그녀는 자신에게 솔직해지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다. 어느 날 그녀는 도예 작품 전시에 참여했다. 그녀의 작은 화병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아픔은 우리의 삶에 흔적을 남기지만 그것이 곧 우리의 이야기가 됩니다. 전시가 끝난 후 한 관람객이 그녀에게 다가와 말했다. 이 작품에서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저도 제 아픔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는데 작가님 덕분에 힘을 얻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수지는 눈물을 흘렸다. 내 아픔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도 있구나. 수지는 더 이상 아픔에 갇히지 않았다. 그녀는 그 아픔을 어루만지며 그것이 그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삶은 완벽하지 않아도 아름다울 수 있어. 흙을 만지며 새롭게 시작된 하루를 맞이했다. 이 이야기는 아픔을 회피 않고 마주하며 그것을 치유와 성찰의 과정으로 삼아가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상처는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흔적임을 전합니다. 엄마의 꿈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어머니와 딸이 살고 있었다. 어머니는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왔다. 그녀는 어릴 적 꿈이 있었지만 결혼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그 꿈을 잊은 채 살아갔다. 그 꿈은 바로 자신만의 작은 꽃집을 열고 사람들이 그녀의 꽃을 보며 기쁨을 느끼는 것이었다. 어머니는 딸에게 늘 말하곤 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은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일이란다. 딸은 어머니가 얼마나 힘든 날들을 보냈는지 알지 못했다. 하지만 어머니는 늘 웃으며 딸에게 사랑을 주고 딸이 원하는 것을 다 해주었다. 어느 날 딸이 어머니에게 물었다. 엄마, 나는 어떤 꿈을 가져야 할까? 어머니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너는 네가 정말 사랑하는 일을 찾고 그 일을 통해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면 돼. 나처럼 꽃을 키울 수 있다면 좋겠지만 중요한 건 그 일이 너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란다. 시간이 흘러 딸은 어머니의 말을 마음에 새기며 자라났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서는 식물학을 전공했다. 꿈을 쫓아 꽃집을 열고 싶었지만 세상은 그렇게 쉽게 허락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작은 농장에서 꽃을 키우며 배우는 시간이 길었고 그녀는 좌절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어머니는 항상 응원했다. 힘들어도 계속해봐. 내가 너에게 꿈을 안겨주었잖니? 어느 날 딸은 드디어 자신만의 꽃집을 열 수 있었다. 그녀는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이 그녀를 이끌어준 것이라고 느꼈다. 꽃집이 번창하면서 그녀는 어머니에게 그토록 바랐던 꽃을 선물했다. 그 꽃을 보며 어머니는 눈시울을 붉혔다. 너의 꿈을 이뤄주어서 정말 고마워. 그녀는 속삭였다. 이제 어머니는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딸이 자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았다. 딸은 어머니에게 말했었다. 엄마, 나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 어머니는 딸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깊이 숨을 쉬었다. 그 숨은 단순히 삶의 무게가 아니라 그녀의 모든 사랑과 희망이 담긴 숨이었다. 내 꿈을 이뤄준 것, 그게 나의 꿈이었단다. 이제 어머니는 알았다. 그녀가 세상에서 진정 원하는 꿈은 바로 딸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이었다. 지금 이 순간 이야기. 한 소년은 언제나 미래에 대해 걱정하며 살아갔다. 그는 늘 더 나은 삶을 꿈꾸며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했다. 그러나 그가 살아가는 순간은 늘 불안하고 자신이 원하는 미래를 이루지 못할까 봐 초조해졌다. 미래에 성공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그런 질문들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어느 날 그는 한 산책길을 걷고 있었다. 날씨는 맑고 공기는 신선했으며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이 화사하게 그를 맞았다. 그때 한 할머니가 길을 건너면서 그에게 말을 걸었다. 젊은 사람, 무슨 생각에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걸어가고 있니? 소년은 할머니의 물음에 잠시 멈추어 서서 대답했다. 저는 미래를 위해 열심히 살아야 하는데 언제나 그게 불안해요. 계속 걱정만 하게 돼요. 할머니는 소년의 말을 들은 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구나. 하지만 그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고 있니? 소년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지금 이 순간? 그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다. 할머니는 손짓을 하며 주변을 가리켰다. 지금 바로 이 순간! 저 꽃을 봐라. 저 꽃은 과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않지. 그저 지금 이 순간 이렇게 피고 있다. 너도 마찬가지야. 과거나 미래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봐. 소년은 할머니의 말에 잠시 멈추어 서서 주위를 둘러보았다. 바람이 나뭇잎을 흔들고 사람들이 서로 웃으며 지나가는 모습, 그리고 햇살이 따사롭게 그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으로 소중하고 그 순간을 놓치고 있었음을.
그날 이후 소년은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다. 그는 더 이상 매일 걱정하며 미래를 준비하지 않았다. 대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그 순간을 즐기며 살아가기로 했다. 그는 이제 과거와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른 후 그는 스스로 자주 생각했다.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국 내가 꿈꾸던 미래를 만드는 길이구나. 이 이야기는 우리가 늘 미래를 걱정하며 살아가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순간순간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과 성공이 찾아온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